전기차의 장점을 오토잇에서 알려준다는데 한번 들어보자. 첫 번째, 환경 친화적. 주행 중 배기가스가 전혀 없으며 수명주기 전체 기준으로 일반 차량보다 온실가스를 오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다. 특히 유럽 기준 전기차는 온실가스를 최대 칠십삼 퍼센트까지 감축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. 두 번째, 운영 비용 절감. 전기 모터는 연료 효율이 높아 전기 요금이 낮고 오일, 필터 교환 같은 유지비가 적어 장기적으로 천구백이십만 원 정도 절감 가능. 세 번째, 매력적인 운전 성능. 즉각적인 토크 덕분에 가속이 빠르고 배터리가 하부에 있어 무게 중심이 낮아지므로 코너링 안정성이 뛰어나다. 네 번째, 정비 부담 감소. 엔진이 없이 때문에 오일, 점화 플러그, 배기가스 관련 유지보수가 불필요하며 회생제동으로 브레이크 패드 수명도 쭉 늘어난다. 다섯 번째, 조용하고 쾌적한 주행 경험. 내연기관의 진동과 소음이 없는 조용한 실내, 스트레스 없는 운전이 가능. 이상 오토잇에서 알려주는 전기차의 장점이다. 오토잇은 신차 견적도 세상 빠르게 해준다고 하니 많은 문의 바란다.